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생명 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오신 주연절 두 번째 주일 거룩한 성일 주의 제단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이 시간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정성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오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셔서 이 예배를 기쁨으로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하늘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마치는 그 순간까지 오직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평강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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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주님을 당했네. 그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에게 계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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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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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저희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무사히 지켜주셔서 오늘 이 거룩한 예배에 참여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저희들이 부족하고 허물이 많음에도 늘 용서하시고 다시금 깨달을 수 있는 은혜로 허락하셔서 오늘 드리는 예배가 진정으로 드리는 귀한 예배, 정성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시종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더욱 지켜주시고 믿는 저희들이 더욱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힘을 잃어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하늘 높이 솟아오르게 하시고 그 중심에 저희 신풍교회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큰 능력 주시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받으시고 듣는 저희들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고 간구드립니다. 더욱 간절히 원하옵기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에게 신령한 축복 주시고 다시는 패배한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예배 끝나고 나갈 때는 우리 모두가 주님으로 인해 승리한 진정한 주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나갈 수 있도록 이 예배를 인도하시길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서 예레미야 17장 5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1077쪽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로 8절까지 말씀 봉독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살아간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제단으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귀한 예물을 성별하여 드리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11조 예물로 드리오니 드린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물가에 심겨진 그 나무처럼 풍성한 열매를 맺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감사의 귀한 조건을 주셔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2013년 한 해가 오직 감사감 넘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확장을 위하여서 선교예물을 드리오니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 예물이 쓰일 때에 2013년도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이 드린 심정으로 1,000번제를 드리오니 축복하여 주시고 주일헌금으로 목종금으로 드린 모든 주의 종들 위에도 하늘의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힐링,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세워 그 모든 치유함과 축복이 넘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형편 때문에 또 믿음이 연약하여 올라오지 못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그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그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이 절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멀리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또 타지에 있는 가족들, 군에 나가 있는 자녀들, 2014년 한 해도 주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입니다. 첫 번째, 금주의 생명의 양식은 시편 83편에서 89편까지입니다. 하루에 한 장씩 읽고 풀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다음 주일은 교회 창립 65주년 기념주일입니다. 2부 예배 때에 장학금 지급이 있고 오후 2시에 목장별 척사대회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제5회 세마 청소년 컨퍼런스가 1월 14일 월요일부터 16일 수요일까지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수요일 새벽 기도는 본당에서 드립니다. 네 번째, 오늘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목자 교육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여신도회에서 김을 판매합니다. 한 박스에 10,000원씩입니다. 아주 맛있고 제일 좋은 김이라고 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노회 및 연합회 소식입니다. 김제 시찰 장로 친목회에서 오늘 오후 5시에 반월교회에서 모입니다. 교회에서 4시 30분에 출발합니다. 장로님들 4시 30분까지 교회로 참석 오시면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제46기 남신도회 전북연합회 정기총회 및 동계수련회가 1월 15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난산교회에서 모입니다. 참가비는 10,000원입니다. 전북노회 주관 연합부흥성회가 1월 28일 월요일부터 30일 수요일까지 전주 홍산교회에서 높은 뜻 선교회 대표 강사님 김동호 목사님을 모시고 연합부흥회로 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사랑의 인사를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 손을 꼭 잡으시고 축복을 마음껏 선포하시기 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오후 예배도 다 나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한 주간도 믿음의 뿌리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를 믿으며 이 맘에 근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 우리의 모든 상처를 다 치유받고 2013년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는 신풍재단의 모든 믿음의 권속들 위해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